샬롬, 오늘은 9월 6일 토요일입니다. 9월의 첫 번째 주말, 평안한 쉼을 가지시고 내일 드려질 예배를 준비하는 복된 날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할 말씀은 마태복음 12장에서 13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 되심을 드러내시고 천국의 비밀을 비유로 가르치시는 장면입니다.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시며 사람을 살리는 것이 율법의 본뜻임을 보이시고 성령을 거스르는 죄의 심각함을 경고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하시며 새로운 영적 가족에 대해 말씀하시죠. 이어 씨 뿌리는 자, 가라지, 겨자씨, 누룩, 감추인 보화와 값진 진주 등의 비유를 통해 천국은 작게 시작하지만 크게 자라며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귀한 가치임을 가르치십니다. 이 말씀은 천국은 외형이 아니라 본질에 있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에게 열린다는 진리를 선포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마태복음 13장 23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네 가지 땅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씨앗으로 이야기하십니다. 이 말씀이 주는 여러 메시지 가운데 우리가 오늘 주목해 볼 것은 먼저 씨앗에 관한 것입니다. 농부가 땅에 씨를 뿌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당연하게도 열매를 맺기 위함입니다. 이는 곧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땅에 대해 이야기하시면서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 좋은 땅이 되어야 함을 말씀해 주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는 내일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하며 말씀을 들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해 우리의 마음속에 씨앗을 뿌리십니다. 이에 우리는 그 씨앗을 통해 귀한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땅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좋은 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하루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우리는 좋은 땅이 되기 위해 마음밭을 기경해야 합니다. 이는 형식적인 예배, 습관적인 종교 행위가 아닌 말씀에 대한 기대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예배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육신의 쉼을 넘어 내일 예배를 사모함으로 기대감을 가지고 기도함으로 준비할 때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귀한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께 칭찬 듣고 쓰임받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삶 속에 함께 하시며 무엇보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귀하게 열매 맺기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의 씨앗을 마음 가운데 품고 그 말씀을 귀한 열매로서 맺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밭을 좋은 밭으로 기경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밭에 말씀의 씨앗을 심어 열매 맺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